안녕하세요, 유벤져스입니다.
유벤져스입니다.
이제 새학기가 되면서 신규분들이 아마 가장 궁금해 하실 것, 업무와 관련된 거를 오늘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크게 유치원 업무에는 교무, 연구, 건강안전, 정보, 물품, 도서, 인성, 유학비, <laughs> 체험학습 등등이 있어요. 보통 이런 식의 좀 큰 카테고리로 지금 말씀드린 거고, 안에 좀 되게 세세하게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업무들이 주로 어떤 일들을 하는지 대략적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유치원마다 조금씩 다 차이가 있을 수 있어서 그렇다는 거 알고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보통 유치원에서 부장 선생님들이 계세요. 학급수가 많은 경우에는 부장님 두 분이 보통 계신 데가 많은데, 보통 부장님들은 교무 업무랑 연구 업무를 하시는 경우가 대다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이제 교무 관련된 업무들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일단 교무 업무와 관련된 것들을 총괄하고요. 유치원 학사 업무들 있잖아요.
음.
뭐 월별 주요 업무 계획을 한다든지 일정 같은 거를 짠다든지 이런 학사 관련된 업무들을 하, 하고요. 그 다음에 교육 행사 같은 것들도 총괄을 해서 일 년 동안 어떤 행사들을 이룰 것인지 그런 것들을 좀 총괄하시고, 그 다음에 원아 모집 및 현황 관리 같은 것들을 해요. 그래서 원아 모집과 관련된 일들을 좀 많이 하시고, 제적부나 출석부 관련된 것들도 하시고, 그 다음에 졸업대장이나 수료대장 같은 업무들도 합니다. 크게는 이런 업무들을 합니다.
그리고 어, 다른 부장은 보통 연구부장이라고 칭하는 업무를 맡게 되는데, 새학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번 연도에 유치원 교육과정을 편성하고 계획하는 업무를 맡게 됩니다. 그리고 교원 연수와 학부모 연수를 같이 진행을 하게 돼요. 그 교원 연수 같은 경우에는 필수로 받아야 되는 연수와 교원들이 방학이나 아니면 수업이 끝난 이후에 자율적으로 받게 되는 자율 연수에 대한 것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랑 비슷하게 동료 장학이나 교원들 간의 교원 장학도 같이 진행을 해요. 그래서 동료 장학이나 뭐 컨설팅 장학이나 원내 자율 장학 이런 각종 장학에 대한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치원 평가를 받게 되는 경우에 평가를 총괄하게 되는데, 물론 유치원 평가는 부장이, 부장교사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유치원의 전체 교직원들이 같이 진행을 하게 돼요. 그렇지만 총 책임자로서 뭐 수합을 해가지고 평가 자료를 만든다거나 보고를 한다던가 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생활기록부도 각 반의 담임 선생님들이 어, 생활기록부 작성은 하고 관리를 해주시지만 혹시나 뭐 틀린 부분이 있거나 어, 누락된 부분이 있을 때 그거를 체크해 주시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 안전과 관련한 업무는 다학급일 경우는 건강이랑 안전이랑 역할을 좀 찢기도 해요. 음. 좀 요즘에 또 특히 코로나 때문에 업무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따로 찢는 곳들도 있는데 뭐 보통 이제 한 명이 건강 안전을 같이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건강 안전을 한 번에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유치원 안전교육 계획을 수립을 해요. 학기 초에 왜 다 이제 교육과정 운영을 짜듯이 안전교육도 일 년 동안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건지 체계적으로 이제 짜고 그걸 실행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화재 대피, 지진 대피 뭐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겠죠. 그리고 교직원 이제 연수와 관련된 것들도 이제 진행을 해가지고 음, 물론 이제 연구부장이 교직원들이 어떤 연수를 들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안내해주지만 안전과 관련된 연수들이 또 있어요. 뭐 성평등, 성교육이나 이런 거 관련돼가지고 이런 거를 안내해주고 또 나중에 학기 말에 그 실적을 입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업무들을 주로 담당을 하고요. 그리고 아이들 유아 안전교육도 같이 진행을 해서 뭐 찾아오는 안전교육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이런 것도 같이 맡아서 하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이제 평가를 하게 되면은 안전평가 부분을 당연히 맡게 되겠죠. 그리고 안전통신문들을 이제 작성하는데 그 공문이 왜 안전교육과 관련해가지고 공문들이 많이 와요. 그런 것들 중에서 이제 부모님이, 학부모님이나 아니면 아이들한테 나가야 되는 안전교육 같은 경우는 통신문으로 나가기도 하고요. 안전사고일지랑 매달 이제 안전점검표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한 번씩 하고 학기마다 이제 뭐 유치원 시설 주변 환경 검사, 유해시설 뭐 검사 이런 것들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와 관련된 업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관련된 공문들이 오면 그것들 다 처리해야 되고 만약에 뭐 확진자가 나오거나 이럴 때 보고하고 뭐 이런 일들도 하고요. 코로나가 아니고서도 일이 사실 많아요. 그 미세먼지, <laughs> 미세먼지와 관련된 공문들이 올 때마다 그거 다 이제 처리해야 되고 실내 공기질이나 미세먼지 기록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보고하고 약간 공문 처리하고 이런 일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 외에도 건강검진이나 신체 체력 검사, 식품 알레르기와 관련된, 그러니까 건강과 보건 뭐 이런 위생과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정보 관련된 부가 있는데 어, 컴퓨터, 뭐 티비 이런 정보기기와 관련된 업무들을 하고 뭐 개인정보들을 다루는 업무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보 관련 업무 및 홈페이지 관리를 주로 하고 있어요. 유치원 홈페이지를 관리하고 뭐 게시물도 올리고 팝업창 띄우고 뭐 회원 관리하고 이런 업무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일 차, 이 차로 나누어서 일 년에 두 번 정보 공시를 하게 돼요. 이렇게 정보 공시에 우리는 유치원에서 몇 명을 모집했고 몇 명이 있고 부터 시작을 해서 안전 뭐 이런 내용을 우리가 계획을 했고 실행을 했고 뭐 인성은 이런 부분을 실행을 했고 했던 것들을 다 공시를 해서 유치원 알림이라는 곳에 들어가면 이제 유치원 정보를 볼 수 있게 그런 업무도 정보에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행정실이랑 같이 협조해가지고 교육 통계 같은 것도 나이스 사이트에서 입력하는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규 선생님들이 처음 가시면 이제 교육 인증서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나이스 뭐 업무 포털에 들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인증서 발급을 받거나 뭐 중간에 잃어버려서 재발급을 받거나 이런 업무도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유치원 컴퓨터에서 뭐 유해한 바이러스나 아니면 뭐 비밀번호를 주기적으로 변경해야 되거나 백신을 최신 프로그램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되거나 이런 것들을 점검해주는 내 피씨 지킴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매월 한 번씩 선생님들 컴퓨터에 저절로 뜨거든요. 어, 실행시켜서 백 점 되시면 회신해주세요 해가지고 그런 상황 같은 것도 기록해놓고 보고하고 하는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그냥 컴퓨터 관련 문제가 생기면 <laughs> 정보가 일어나면 됩니다. <laughs> 네.
보통 컴퓨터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삽니다. 그리고 인성교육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인성교육은 이제 매년 꼭 시행해야 되는 교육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유아 인성교육 그리고 교원 인성교육도 같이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교사 같은 경우에 이제 매년 네 시간에서 이제 작년부터가 재작년부터 한 시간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매년 한 시간씩 교, 모든 교사들이 다 연수, 인성교육 연수를 들을 수 있도록 체크해주는 어, 업무를 하고요. 그리고 유아 인성교육 같은 경우에는 연간 인성교육 계획을 수립해요. 그래서 그에 따라서 매주 또는 매달 어떤 인성교육을 주제로 각 학급에서 인성교육을 진행을 할 것인지 안내를 하고 교육을 진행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유아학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뭐 사립이랑 공립에 각각 지원금이 나오잖아요. 아이들별로 교육과정반, 방과후과정반 이렇게 지원금이 나오는데 이거를 총 관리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한 달에 십오 일 이상 출석이 가, 출석을 해야지만 유아학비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를 매달 체크해주고 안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아학비는 아이들을 위해 모두 모든 금액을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관리를 해주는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맡게 되는 게 유아학비의 업무예요. 그래서 결석이 지나치게 많은 경우 뭐 체험학습 보고서를 작성을 한다던가 아니면 결석 일수를 조정해서 출석을 할 수 있, 출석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유치원에 출결 관리를 해주는 유아학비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출결 관리를 하게 되는데 매달 아이들의 출결 상황을 입력을 해주고 이 시스템 내에서 아이들의 입학, 퇴원, 전학 등등의 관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관리해주는 역할도 하게 되고요. 지원금 같은 경우에서도 이런 유아학비 시스템에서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도서 같은 경우에는 유치원마다 뭐 작든 크든 도서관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도서관이 있는데 그 도서관에 있는 책을 관리해주고 어, 도서 대여 활동을 하는 경우에는 바코드 전산화 작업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도서 관리를 하고 도서 전산화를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도서 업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도서를 구입했을 때 바코드를 찍 붙여서 도서 대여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요. 유아 도서뿐만 아니라 교직원 연수 자료나 교직원들이 빌려갈 수 있는 그런 도움되는 참고서들을 관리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체험학습 관련해가지고는요. 어, 숲체험을 하는 곳들은 숲체험이랑 체험학습이랑 뭐 섞기도 하고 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체-, 바-, 나가서 하는 체험학습을 하고 있지 못하지만 원래 그 체험학습도 업무가 굉장히 많죠. <laughs> 네. 근데 지금 코로나라서 지금은 찾아오는 체험학습으로 거의 대부분 하고 계세요. 만약에 찾아오는 체험학습이라면 어떤 업체나 뭐 그런 데를 선정해가지고 언제 할 건지, 뭐 그것도 시기마다 맞아야 되잖아요. 계절이나 이런 것들. 그래서 그런 거를 알아보고 예약하고 이런 업무들을 하고, 만약 코로나가 끝나면 이 외에도 나가는 현장학습을 가면 정말 뭐 차도 알아봐야 되고 굉장히 일이 많겠죠. 네, 이런 체험학습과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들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육 경비 업무도 있는데요. 이거는 교사가 하는 것도 있고 원감님이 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말 그대로 교육과 관련된 경비, 경비와 관련된 업무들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품이 있어요. 물품은 보통 이제 신규 선생님들이 많이 하게 되는 업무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물건을 사는 업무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뭐 그냥 이거 사, 살래요 하고 그냥 바로 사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지원금도 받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에듀파인이라는 사이트에서 품의서를 올려야 돼요. 물건을 사려면 품의서를 올리고 그걸 결제를 바, 결제가 나면 그때 물건을 사고, 물건이 오고 나면 또 잘 왔는지 체크도 하고 이런 업무들을 합니다.
유벤져스.
이제 신규로 발령이 나시거나 뭐 중간에 새로운 업무를 하게 되시는 경우에 어, 나 모르겠는데 어디에 물어봐야 될까 싶을 때에는 저는 카톡에 오픈 채팅방에 그 업무 관련돼서 예를 들어서 정보 업무 단톡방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곳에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조금 더 이 업무를 담당하시는 선생님들만 모여 계시니까 조금 더 질문하기도 편하고 또 답변도 친절하게 다들 알려주셔가지고 이런 것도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치원 교사들의 다양한 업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생각보다 수업 외에 <laughs> 네, 그래서 수업 외에 많은 일을 하고 있답니다.
<laughs> 엄청 많죠?
그래서 수업 끝나고 나면은 거의 이런 행정 업무들로 시간을 많이 보내고는 해요. 그래서 수업 준비도 해야 되고 이런 행정 업무도 해야 돼서 사실 시간이 많이 촉박하지만 <laughs> 저희들은 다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진짜 어, 저 하나도 모르겠어. 이번에 신규 발령인데 하나도 모르겠어요 할 때 저희의 동영상을 조금 참고를 하시고 어, 선생님들 발령 나신 유치원에서도 다들 친절한 선배 교사들이 계실 거예요.
음.
<laughs> 많이 여쭤보시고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만나요.